오늘은 오랜만에 기드온이 방덱에 등장했습니다.
심연 속에서 영원히 잠들어라.
기드온이 지금 약간 지겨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기드온 자체만 보면은 멋있습니다. 아무튼 세팅은 이렇게 갔고요. 잠재는 이렇게, 구성과 진영은 이렇게 해줬고, 제가 기드온 방덱을 몇 번 보여드렸을 겁니다. 근데 기드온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 기드온도 상당히 좋아요, 방덱에서. 그런데 알프가 워낙 좋기 때문에 방방전까지 생각하면은 기드온을 쓸 수가 없죠. 무조건 알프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런데 방방전만 좀 신경 안 쓰면은 다양하게 쓸 수가 있어요. 뭐 테오, 기드온, 뭐 에이스, 여포 이런 식으로. 지금 이 구성은 어떤 걸 노렸냐면은 개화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로즈와 기드온 얘네 각성기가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기드온 각성기 다들 아시죠? 강력한 고뎀, 그리고 자기 자신한테 부활의 결정을 부여, 한마디로 계속 살아납니다. 다른 영웅들의 상세한 세팅은 두한깡을 검색해서 참고 바랍니다. 마덱이 나왔는데? 야, 잠깐만, 이거 방덱 저격이다.
차원을 뛰어넘어
오, 지금 알림이 엄청 셀 거예요.
영원한 안식.
자, 한번 붙어보자.
여신의
아, 이거 진영 변경도 안 돼. 아벨 때문에. 오케이, 한번 터트리고 린을.
여신의 명이란다.
야, 이거 알림이 엄청 셀 거다. 와, 효공도. 와, 한타당 8만. 엄청나죠?
멈춰라.
잘못하면 지겠는데 이거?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좋았어, 기드온. 폭검 들어오고 심연의 춤까지. 야, 플라튼 끝장났네. 정보의 장. 3업도 있어요. 와, 야, 애들 다 어디 갔니? 오야, <laughs> 진짜 세다. 오케이, 향연 플라튼 바로 살립니다. 웬일이니 클레미스.
감당할 수 있겠어.
하늘의 외침. 제가 지금 미스터 아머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효공 때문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어력도 올려주고.
여신의 명이란다.
자, 부활의 망령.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해볼만해. 좋았어. 알림 퇴근시키고.
여신의 명이란다. 여신을 위하여 파멸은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파멸의 징조. 효공이 무섭지?
여신의 명이란다.
야, 아프다. 장벽 들어갑니다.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여신의 명이란다.
오. 자, 폭검 또 들어오고. 야, 손오공도 퇴근했어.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의 영원한 안식을.
차원해볼래. 야, 저럼 지겠는데 이거?
여신의 명이란다.
하지만 우리에겐 개화가 있다.
이시여.
자, 개화 켜지고. 오케이, 바네사. 지금 로드는 스킬을 다 써가지고 없을 거예요.
시간은 흐르는 법.
Thank you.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 좋았어. 로드 보내버렸죠? 하지만 폭검 들어오고 혼돈의 해일.
혼돈의 시간 속 사라져.
야, 그래도 지금 안심 못해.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지금 회복도 못하고 있고. 자, 기도 한번 해주고. 시간.
영원의 시간.
근데 바네사 각성기는 언제 수정해준다는 거야? 스킬 연출이랑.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상도하리라.
아무튼 실명 들어가고.
무한히 이어진 혼돈의 시간이야.
혼돈의 해일. 야, 저기 AI가 정말 좋다. 방덱이랑 싸울 때 정말 필요한 스킬들만 쓰고 있어요 지금. 자, 개전 써주고. 야, 반사 위험하다.
아직 느리다.
오케이, 린 퇴근시키고. 폭검 또 들어옵니다.
도와주실 수 있나요?
야, 애들 다 터졌네.
갑니다.
자, 충돌. 악의 집행. 좋았어.
너를
아마 반사 때문에 기드온도 터질 거야. 야, 그래도 잘했다. 권능 뺐어.
눈을 떠라. 그리고 전율하라.
오, 연출 멋있죠? 장벽 들어갑니다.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그렇지.
아직 느리다.
아우, 잘한다 기드온. 자, 쌍격.
나와주세요. 꺼져라.
자, 개화 켜지고 로지 심판 들어갑니다.
지옥의 원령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여신을 위하여.
이길 수 있어. 좋았어. 자, 폭검 들어오고.
무한히 이어진
와, 스킬 잘 쓴다. 자, 30초 좀 넘게 남았죠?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40초. 부활의 망령. 이겼지.
멈춰진 시간을 깨고 몰아쳐라!
야, 진짜 후달렸다. 자, 악의 집행. 이걸로 깔끔하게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쟤네 또 살아나나? 자, 기드온도 터지고 하지만 살아나고.
시간 속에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
요호, 오룰리가 있는 공마덱.
어딜 보는 거냐?
기절 걸어주고
차원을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차원의 굴레 들어옵니다.
여신의 명이란다.
자, 앞으로 땡겨버리자 손오공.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 내가 재앙이 되겠다.
여신의 명이란다.
자, 괜찮고.
파멸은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파멸의 징조 괜찮죠?
여신의 명이란다.
심판 들어갑니다.
달빛의 칼날 속으로.
오우, 좋아. 알림도 퇴근하고.
아직 느리다.
자, 백도 들어오고. 퐁퐁퐁. 하늘의 외침. 와, 쟤 혼자 스킬 쓴다 진짜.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을.
엄청나죠? 와,
여신의
효공. 자, 심판 써주고 기드온 개전 들어갑니다.
곁에 있겠다.
오, 3업 있고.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오케이.
느리다.
야, 기드온 괜찮아.
되었느냐?
기드온도 방덱에서 상당히 괜찮죠?
제가 되어
자, 개화 켜지고 기드온 각성기 가자.
지옥의
아, 아쉽다. 부활의 망령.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아군야창 뭐 이런 거 한 번씩 맞아줘야지.
영원히 울부짖어라.
자, 기드온 각성기 간다. 악의 집행.
너를
이거 은근히 세요. 어우, 괜찮아. 자, 로드 보내버리고
느리다. 아직
오룰리까지 보내버리고. 이건 뭐 끝났죠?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어우, 멋있어.
아직 느리다.
끝내줄게.
느리다. 영원한 안식을 심연 속에서 영원히 잠들어라.
깔끔한데? 야, 이거 뭐야? 방방전이네? 오, 이사벨라가 있네요. 야, 이거 참 지겠는데? 방방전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진짜.
자, 넌 좀 취향이 아닌걸?
사랑의 매.
않겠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하지? 기드온 딜도 안 들어갔는데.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고뎀을 믿고 한번 가봐야 되나? 기드온 각성기가 고뎀이기 때문에 그것만 딜이 들어갈 겁니다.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스킬이. 야, 니네 서로 진짜 서로 간에 알프 있었으면 끝장났다. 어? 서로 그냥 번갈아 가면서 기도를 하네. 자, 개전 들어가고 딜이 안 들어가요. 딜이. 자, 심판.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자, 미스터 아머 심판 들어가고 손오공 각성기 갑니다.
내가 재앙이 되겠다.
자, 플라트 한번 터뜨리고
구원받지 못했어.
개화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망령 들어옵니다.
놓치지
반격 나가고 기도 좋았어. 자, 악의 집행 들어갑니다. 이거는 딜이 좀 들어가요. 조금 들어갔죠, 그래도? 그거 외에는 딜이 안 들어가. 악마의 만찬.
줄 테니
호로로로로. 아이, 아, 잠깐, 우리 편이 아니지? 아무튼.
않겠습니다.
자, 개화 켜지고 우리도 로지 갑니다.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인도하겠습니다.
부활의 망령. 이거는 제가 부분 부분 좀 넘겨버릴게요. 방방전은 어쩔 수가 없어.
파면
자, 구원의 파도.
새로운 악을 불러들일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게 좀 까다롭지. 자, 악의 집행 들어갑니다. 어우, 상당하죠? 자, 우리 쪽에 구원의 파도.
새로운 악을 불러들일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자, 3분 남았다. 오, 이사벨라 악마의 만찬. 오, 예. 오, 죄송합니다. <laughs> 야, 이거 잘하면 지겠는데? 하지만 우리에겐 악의 집행이 있다. 2분 남았죠? 좋았어. 자, 개전까지 10초 남았다. 어, 우리가 이겼어? 그렇지. 끝났어. 역시 방방전.
이시여.